안녕하세요, 쭈님들. 마리아주예요. 오늘 소개할 곳은 좀 특별한 스시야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스시라는 음식이 샤리와 네타가 만나는 아주 단순한 요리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샤리에는 어떤 초와 간을 배합해서 만드는지, 그리고 재료는 어떻게 손질하고 숙성하는지에 따라 그 맛이 천차만별로 되는 것 같아요. 쭈님들은 2년 된 고등어를 드셔보셨나요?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숙성스시의 선구자인 타쿠미곤을 소개합니다. 타쿠미곤의 오너 셰프님이신 권오준 셰프님을 잠깐 말씀드리자면, 일본에서 스시를 배워 본인의 업장을 일본에서 운영을 하시다 강남에 위치한 임페리얼 팔레스 호텔에서 스카우트 제의로 한국을 오시게 되었는데요. 그 뒤 서래마을의 숙성스시 전문점으로 유명한 스시만의 오픈 멤버로 자리를 잡아놓고 지금의 셰프님의 업장인 타쿠미곤을 오픈하셨다고 해요. 참고로 스시만은 미슐랭 플레이트에 이름을 올리기도 했어요. 셰프님만의 독특한 숙성 방식으로 2년이 넘게 숙성한 재료를 맛볼 수 있는 곳인데요. 오늘은 권오준 셰프님께서 집도하는 타쿠미곤의 숙성 스시는 어떨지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은 타쿠미곤의 숙성 스시를 먹으러 왔어요. 런치 오마카세 시작합니다.
이곳은 처음 나오는 츠마미들도 일반 스시야에서 나오는 사시미 몇 개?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가이세키 집에서나 볼 수 있는 젠사이라고 해서 전체 요리를 말하는데요. 스시 전에 나오는 요리들도 정말 정성이 하나하나 느껴졌어요. 처음 나온 요리는 백목이 버섯과 명란을 감싼 배추에 비트에 절인 박고지를 감쌌다고 하는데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시라고 복주머니를 연상케 했다고 해요. 당근으로 만든 학 모양부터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졌어요. 배추 쌈을 한 입 먹으니 아삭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과 간장 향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데 씹을수록 배추의 단맛과 육즙들이 나오면서 맛을 중화시켜요. 상큼한 맛도 있어서 식전에 입맛을 싹 돋구는 느낌이에요. 정말 한입거리 요리에도 허투루 낸다는 느낌이 아니었어요. 와사비를 부탁하니 직접 간 와사비와 채썬 와사비가 있다며 원하는 걸 준비해 주신다고 해요. 보통은 와사비를 갈아서 먹지만 어떤 스시집에서는 와사비를 채 썰어서 스시 위에 올려주는 곳도 있어요. 이날 같이 간 일행은 채썬 와사비를 처음 본다며 부탁드렸는데 아주 가느다랗게 채 썰어 주시더라고요. 사실 와사비는 갈아야 그 풍미나 향을 더 많이 느낄 수 있는데 여튼 재밌는 경험이었고요. 이날 식사는 셰프님의 세심함이 느껴져 정말 대접을 받는 느낌이 들었어요. 오늘 특별한 곳에 왔으니 제가 좋아하는 샴페인을 가져왔는데요. 샴페인을 좋아하는 분들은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바로 그 유명한 자크 셀로스의 제자분이에요. 제롬 프레보의 라클로즈라는 샴페인인데요. 제가 와이너리 가서 이 와인을 마셔보고 완전히 반했던 아이예요.
짠!
핫슨이라고 해서 가이세키 집에서 쓰는 용어인데 한 접시에 아기자기한 요리들이 화려하게 나왔어요. 왼쪽부터 훈연한 삼치에 양파장아찌가 올려져 있었고 위에는 아귀간, 옆에는 소고기 타타키와 달걀로 만든 다시마키, 밑에는 조림 우엉이에요. 사실 이쁘긴 해도 별 기대 없이 삼치를 딱 먹었는데 어머? 너무 맛있는 거예요. 껍질 쪽에 간간하게 간이 되어 있어 맛도 좋았고 식감이 너무 좋았어요. 훈연은 살짝만 해서 그런지 속살이 찰지면서 부드러운 양갱 같은 식감이었어요. 안기모도 제철이라 좋았고 솔직히 소고기 타타키는 차갑게 나왔는데 수분감이 없어서 그냥 그랬어요. 사시미 플레이트예요. 이거는 광어 지느러미를 아부리했고 옆에는 3일 숙성한 광어, 가운데는 아부리한 오도로와 왼쪽에는 껍질을 아부리한 청어와 위에는 숙성한 참치 속살이에요. 광어는 설탕, 소금, 식초에 절였다고 하는데 독특했어요. 후카즈메라는 방식이라고 하셨는데 후카이가 깊은 신자를 써서 깊게 절이다라는 뜻이라네요. 일반적으로 숙성한 광어보다는 다양한 맛들이 느껴졌는데 강하지는 않지만 약간의 단맛과 초향이 느껴진다고 하나? 부슬부슬 하면서도 쫀쫀한 느낌의 식감도 재밌었어요. 아부리한 광어 지느러미나 오도로, 청어도 맛있었고 불향 덕분에 이날 샴페인 안주로 잘 어울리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스시가 시작됐는데요. 바로 타쿠미곤의 시그니처 메뉴 중 하나예요. 정말 독특한 비주얼의 스시인데요. 우럭이에요. 인절미 스시라고 부르는 이 우럭 스시는 인스타나 블로그에서도 많이 봤던 비주얼이었어요. 일주일 숙성했다고 하는 우럭에 이 노란색은 히미츠 오보로라고 해서 달걀로 만든 건데 단맛과 짠맛이 묻어있어요. 보통 오보로는 포슬포슬한 식감이 좀 느껴지는데 이곳은 거의 파우더 입자처럼 고운 느낌이더라고요. 저는 달걀 향이 많이 나는 오보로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달걀의 비린 향이나 그런 게 전혀 없이 그냥 부드럽게 감싸는 맛이었어요. 위에는 3년간 숙성한 큐슈 간장을 건조시킨 거라고 하는데 독특하더라고요. 향도 좋고 감칠맛도 좋았어요. 우럭은 찰지면서 입에 짝짝 달라붙는 게 정말 부드러운 인절미가 연상됐어요. 오보로와 건조 간장 때문인지 수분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고 이제껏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스시였어요. 3일 숙성한 참돔이에요. 다른 스시집에서도 3일 숙성한 생선들을 많이 먹어봤는데요. 이곳은 숙성하는 방식 자체가 다른 것 같아요. 정말 쫀쫀하게 입에 착 달라붙는 게 녹아요. 잘게 채 썬 파를 튀겨서 넣었다고 하는데 고소하면서도 진한 튀김 향이 묻어나서 고급스러운 요리 같은 느낌이었어요. 스시집에서 종종 튀김 파를 넣는 곳들이 있는데요. 스시집에서 튀김을 많이 쓰기 시작한 게 포르투갈의 문화가 들어오면서 덴푸라가 생겼다고 해요. 그 뒤로 스시야에서도 튀김 방식을 스시에 접목을 시켰다고 하는데요. 일본에 계셨던 분이라 그런지 스시집에서 다루는 음식의 탄생이나 문화를 잘 알고 계셨어요. 식사를 할 때 이런저런 설명이 더해져 음식의 맛도 더 맛있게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무엇보다 권오준 셰프님의 접객은 정말 제가 봤던 셰프님들 중 탑으로 생각이 들 정도로 손님들과 소통하고 또 세심한 배려심이나 유쾌하기까지 하더라고요. 저도 덕분에 음식뿐 아니라 정말 즐거운 식사 자리가 된 것 같아요.
어떠세요? 입에 맞으십니까?
네.
식감이 괜찮으세요?
너무 맛있는데요?
처음 먹어본 맛이에요.
그렇고요. 저도 처음 드리는 맛.
<laughs>
두 번째 스시까지 먹으니 딱 샤리라기보다는 스시 자체가 간이나 초가 강하게 느껴져서 저는 샤리만 따로 달라고 부탁했어요. 역시 샤리는 산미와 간이 세기보다 구수한 쌀알의 향이 나는 스타일이었는데 이곳은 생선 자체에 간을 더해 맛을 내는 것 같아요. 숙성을 통해 소금이나 식초, 설탕의 맛이 더해져 맛이 정말 다채롭더라고요. 이번에는 농어가 나왔어요. 안에는 바이니쿠라는 상큼한 매실절임을 넣고 시소를 더했는데요. 위에는 레몬 소금을 올려주셨더라고요. 농어 자체는 숙성을 통해 진득하면서 쫀득한 식감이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 농어 스시는 상큼함이 좀 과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레몬 소금에 매실향이 시소향까지 강하게 들어와서 향들이 좀 센 느낌이에요. 원래 상큼한 향을 좋아하는 편인데 이 농어 스시는 생선 맛이 좀 묻히는 것 같아서 저는 다음에 가면 바이니쿠 양을 좀 작게 해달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광어는 사시미에도 나왔듯이 푸슬푸슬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찰진 식감은 살아있어요. 전체적으로 처음 나왔던 우럭 스시처럼 잘 빻아낸 떡같이 찰진 느낌들이 있어요. 맛이 정말 다채로운 느낌인데 신맛, 짠맛, 단맛도 살짝 더해져 일반적인 광어 스시와는 좀 다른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재료에 비해 샤리가 좀 작은 느낌이 들어서 여쭤봤더니 옆에 손님이 밥 양을 작게 달라고 해서 저희도 작게 해주셨다고 하네요. 아마 이때쯤 여쭤보고 다음 스시부터 샤리 양을 원래대로 부탁드린 것 같아요. 예전에 소개드린 스시 아라타 기억하시나요? 숙성한 주도로를 돌돌 말아서 나왔는데 스시 아라타의 스승님이신 타쿠미곤의 원조 주도로를 오늘 먹게 되네요. 큼지막하게 마른 주도로는 색이 변할 정도로 숙성이 되어 있던데 입안에서 육즙과 기름이 폭발하면서 녹는다시피 사라져요. 안에는 와사비와 함께 토로로 콤부라고 대패로 밀은 다시마라고 하던데 다시마 향이 더해져 감칠맛으로 다가오고 향도 좋았어요. 생선 자체에 간을 하며 숙성을 통해 생선 맛을 끝까지 올려낼 뿐 아니라 다양한 소스나 재료를 사용해 정말 맛을 다양하게 표현해내시더라고요. 그리고 샤리는 원래대로 양을 부탁드렸는데 역시 샤리 양이 많으니 입안에서 먼저 샤리 맛이 구수하게 느껴지고 생선의 감칠맛이 뒤에 다가오는 게 훨씬 더 맛있게 느껴져요. 재료에 비해 샤리 양이 작으면 스시라는 음식의 완성도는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개인마다 취향은 있겠지만 스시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업장에서 식사를 할 때 샤리 작게요 라고 먼저 말하지 말고 그 셰프님의 스타일대로 스시를 먼저 먹어보고 샤리 양을 조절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1년을 숙성한 전갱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아마도 1년 된 전갱이를 먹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이곳은 숙성 스시의 성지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일반적인 스시집들이 셰프님마다 각각의 맛 차이가 날 수 있겠지만 이곳은 음식의 맛 차이를 떠나 특별함을 선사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처음 나온 우럭 스시부터 참돔, 농어, 광어 같은 평범한 흰살 생선에도 이런 맛의 변주들이 있다는 게 신선한 충격이었고, 새로운 스시를 먹는다는 느낌에 한 점 한 점 기대를 하며 스시를 먹은 것 같아요. 2부 영상에서는 1년 된 전갱이와 2년 된 고등어의 맛은 어떨지, 또 어떤 경험을 선사해 줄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